욥기 십칠 장 말씀을 봅니다. 오직 하나님을 자신의 중보자요 증인이라고 고백하는 욥은 계속해서 고통의 탄식과 함께 하나님께 대한 간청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욥의 상태가 이젠 지치고 죽음이 가까이 왔다라고 탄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조롱하는 자들이 항상 계속해서 충동하고 있다라고 탄식합니다. 즉 괴롭히고 마음을 흔들어 놓는다라고 말합니다. 조롱하는 자들은 계속 충동을 하는 거지요. 하나님의 백성, 성도에 대해서 오늘날도 세상 사람들은 조롱을 합니다. 그리고 충동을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왜 그러냐? 하나님을 믿는 것이 어리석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습을 조롱합니다. 충동합니다. 언제까지 합니까? 끝까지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 성도에 대해서 조롱을 하는 모습이 끝까지 있을 거라는 거예요. 세상 문화가 하나님 믿는 것을 어리석은 것처럼 표현하고 또 이상한 사람들 취급을 하는 그런 조롱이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나아갈 때까지 그것이 그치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그 조롱하는 사람들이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친구가 되기도 하고 이웃이 되기도 하고 심지어는 가족이 되기도 할 거라는 겁니다. 오늘 욥에게 와서 조롱하고 충동하는 사람들이 욥을 위로하러 왔다라는 그 친구들이 그 조롱하는 자들의 모습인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대해서 끊임없이 우리 곁에 있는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그렇게 충동해 올 것입니다. 그 시험을 이기기 위해서, 그 충동을 이기기 위해서, 그래서 끝없이 우리 성도들은 말씀 가운데 서 있어야 되고 기도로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기도하며 승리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에 보면은 욥이 하나님 앞에 간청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담보물을, 저에게 담보물을 주소서라고 간청을 합니다. 자신이 하나님 사람이라는 증거, 그 보증을 허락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요청을 합니다.
조롱하는 사람들 앞에 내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그들이 깨달을 수 있는, 그리고 나 자신도 내가 여전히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사람인 것을 알 수 있도록 그 담보물을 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욥 자신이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늘 의롭고 순전하게 서 있는데 지금 기막힌 환난과 고난을 당하고 있으니 욥 자신조차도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셨는가 라는 계속해서 스스로도 시험 가운데 있고 또 가까이 있는 이들이 와서 자신을 그렇게 충동하고 조롱하니 하나님께서 여전히 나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증거해 주시는 그 담보물을 주옵소서라고 욥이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 절, 오 절에 보니까 의인을, 하나님의 사람을 비난하는 사람을 공평한 대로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에 대한 간청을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있으시죠? 하나님의 사람들에 대한 약속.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주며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여 나아갈 때에 주신 약속이에요. 친구를 그 마음의 눈이 어두워서 비난하고 파는 사람, 그 사람은 그 자손들까지도 영의 눈이 어두울 수밖에 없다라는 그 사실에 대한 내용을 욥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육 절에서 구 절까지 의인으로서, 성도로서 고난받는 자신을 하나님께서 속담거리가 되게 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백성들이 얼굴에 침을 뱉는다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대한 예언적 표징을 이 욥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서 어디 한번 십자가에서 내려와봐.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하면서 조롱하고 예수님의 얼굴에 침 뱉었던 그 백성들이 예수님께 침 뱉고 조롱했던 그 모습을 오늘 욥이 당하고 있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에 대한 영적 예언의 표징을 욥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팔 절, 구 절 말씀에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 의인이 그런 고난과 속담거리가 되고 조롱거리가 됨에도 불구하고 의인과 정직한 사람들, 손이 깨끗한 사람들은 결국 승리하게 될 것이라는 희망과 소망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 절 말씀에 다시 그 친구들의 악함에 대해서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지혜자가 없다라고. 너희가 하나님을 말하고 지혜를 말하지만 진정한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사람이 없다라고 친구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책망을 합니다. 그리고 십일 절부터 끝절까지 여전히 고난 가운데 있고 죽음이 임박한 것 같이 느껴지는 자신의 상태를 탄식하며 희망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무덤이 내 아버지가 되고 그렇게 희망이 없는 자신의 모습에 대한 것을 탄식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이 세상에 희망을 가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희망을 가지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셨다가 십자가에서 그냥 내려오신 것이 아니라 무덤까지 내려가셨죠. 세상적으로는 완전히 희망이 없는 그곳까지 예수님께서 내려가셨다가 부활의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세상적으로는 희망이 없는 그곳까지 욥이 경험을 하고 있는 거지요. 오늘 성도는 이 세상에서 희망과 소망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에 인간적인 희망을 그치게 될 때에 그곳에서 진정한 하나님의 소망과 희망을 체험하며 살게 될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욥과 같이 이 세상적으로 지금 희망을 누리지 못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고백할 때에 진정한 희망과 소망, 그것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세상 사람들은 끊임없이 우리를 충동하고 조롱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 희망을 두고 살아갈 때에 최후 승리를 얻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능력 가운데 살아가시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욥의 그 고난의 모습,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믿음의 모습이 저희의 모습이 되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적으로 희망이 없고 세상 사람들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저희의 믿음을 조롱하고 충동할지라도 저희는 오직 하나님을 온전히 붙들고 의인의 삶, 정직한 사람들의 삶, 성도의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와 동행하여 주시고 저희의 믿음을 굳게 하시며 저희가 온전히 하나님의 소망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들과 동행하여 주심을 믿사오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